현장 시공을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어.
저희는 현장 시공하고 현장에서 모든 걸 다 하기 때문에 그 우리 이동식 주택이랑 완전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네네. 이게 준공용 주택입니다. 이게 가설 건축물, 뭐 체류형 쉼터가 아니에요.
예, 예.
아.
주택은 아니고 근생으로 인허가 나왔습니다.
근린 생활 시설로 인허가 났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서도 이렇게, 예, 아유, 네네,
어, 대표님 쓰시네요. <laughs> 어, 어. 여기 박공형인데 여기 가중평균 높이 지키신 거죠?
네, 네. 아, 여기 모델하우스가 없는데 벌써 오십 퍼센트 정도 분양이 끝났습니다.
<laughs> 예. 이미 분양이 오십 퍼센트가 됐어요?
예, 예, 예.
와, 저렴하게 공급하시니까 그런 것 같고, 이 주변에 뭐 캠핑장도 있고요.
네네네. 네, 캠핑장도 유명한 뭐 반딧불 캠핑장이라든지 이 주변이 다 계곡으로 있어갖고 전부 다 여기 보시면은 계곡 자체가 워낙 깨끗하다 보니까 예, 예,
예. 아. 아, 네네. 옆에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야, 바닥 열 평, 다락 여섯 평, 인허가 설계, 기초, 정화조, 수도, 전기, 거기에 토목, 거기에 또 토지까지 합쳐서 구천만 원대의 나만의 별장을 가질 수 있는.
네, 네네, 네, 다 포함. 네, 예,
네, 아인스홈 경북지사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네.
네,
아인스홈에 드디어 미니멀하우스에 업체 등록이 됐습니다.
네, 예,
네, 경북지사, 경남지사, 뭐 충청지사, 뭐 본사 등등 뭐 여러 곳을 제가 방문할 예정인데, 자, 아인스홈 도대체 어떤 회사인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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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아인스홈은 일억 미만, 뭐 거기서 조금 높든지 낮든지 간에 그 정도의 가격에 형성되면서 단지 마을을 좀 형성시키는 그런 아인스홈이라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유튜브에서 제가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네네네.
주택도 주시고 그리고 토지도 주시면서 뭐 기초공사, 토목공사, 뭐 준공 설계, 뭐 정화조, 수도, 그렇게 저렴하게 공급이 될 수 있는 노하우 혹시 있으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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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 단지를 한 번에 개발하다 보니까 그 금액대가 낮아지는 것 뿐이죠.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토지도 좀 싸게 사야 되고. 네.
아, 저렴하게 구매해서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고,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네.
나만의 별장을 뭐 전국 각지에 지금 벌써 몇 차죠?
네. 지금 여기가 삼십사 차 반딧불이 현장이 이제 삼십사 차입니다.
여기가 삼십사 차예요.
네.
네. 근데 모델하우스가 하나도 없어요.
아, 여기 모델하우스가 없는데 벌써 오십 퍼센트 정도 분양이 끝났습니다.
<laughs> 예. 이미 분양이 오십 퍼센트가 됐어요?
예, 예, 예.
와, 저렴하게 공급하시니까 그런 것 같고, 이 주변에 뭐 캠핑장도 있고요.
네네네. 네, 캠핑장도 유명한 뭐 반딧불 캠핑장이라든지 이 주변이 다 계곡으로 있어갖고 전부 다 여기 보시면은 계곡 자체가 워낙 깨끗하다 보니까 예, 예,
예. 아. 아, 네네. 옆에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야, 어린아이들이 놀러 오게 되면 뭐 물장구도 할 수도 있고 깊지도 않고요.
네네네. 물도 그렇게 깊지도 않고. 네네네. 깨끗한 물 계속 흐르고.
네. 아,
그리고 내 집 앞에 이렇게 계곡이 있는 거, 땅.
아, 그러면 계곡 옆으로 또 분양이 됐을 것 같은데 아마 이 아인스홈은 뭐 이미 많은 유튜버 분들이 뭐 리뷰를 하셨기 때문에 상당히 유명한 그런 업체로 지금 알고 있고요.
네. 네네. 예, 맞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리고 아, 그렇더라도 오늘은 지금 모델하우스가 없기 때문에 모델하우스를 좀 보고 싶은 그런 또 마음이 있거든요.
네네네.
예.
건물은 전국 동일하게 다 똑같이 짓기 때문에, 그리고 모델하우스 지금 이제 영상은 조금 있다가 이제 이십이 차 현장에 가서 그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십이 차 현장. 네.
네네네.
그러면 조금 이따가 점프를 할 생각이고요.
예, 예. 네네.
여기가 경주 하면은 뭐 관광도시예요.
맞습니다.
네. 제가 여기 오는 동안 야, 양 옆이 모두 뭐 전원마을, 네, 뭐 세컨하우스, 별장들이 많, 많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여기, 여기가 대현리가 뭐 울산도 가깝고 부산도 가깝고 뭐 대구 뭐 이렇게 이제 영남권 여기 사람들이 다 오실 수 있는 영남권에서 한 시간 정도 거리가 되다 보니까 뭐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예. 아. 네. 네. 그래서 이미 오십 퍼센트가 분양이 됐고요.
네. 네.
그러면 몇 필지를 지금 분양하실 거예요?
열 필지 분양하는데 지금 다섯 필지 나갔습니다.
다섯 필지가 이미 계약이 됐고 다섯 필지가 남은 거예요.
네. 예, 예.
총 뭐 전체 부지는 어떻게 돼요?
총 전체 부지는 한 칠백팔십 평 정도.
칠백팔십 평.
네네네.
지금 이미지로 딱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땅 그림이 딱 나가고 있는데 여기에 아인스홈 열여섯 평형 주택을 주시면서 토목도 다 마감이 되고요.
예, 예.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전기, 수도, 정화조, 네, 뭐 형질 변경까지 일괄 다.
다 포함입니다. 네. 예, 다. 네.
자, 그러면은 가격은 얼마 정도 형성시킬 생각이십니까?
뭐 구천만 원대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땅이 조금 크면 조금 더 올라가고요.
네. 건물은 가격이 전국 다 동일하고요. 예, 거기에서 이제 추가로 붙는 게 땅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조금 더 크게, 조금 더 크게 요렇게 하면 금액이 살짝 올라갈 거고요. 그래 뭐 기본 세팅은 그냥 저희가 한 오십 평, 전용 한 오십 평 정도 세팅을 하고 있으니까 쓰시는데 아무 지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 맨땅만 보여드리고 있지만 아인스홈 하면은 일단 검색하시면 뭐 이미 뭐 많은 자료들이 나올 예정이고요.
네. 네.
여기가 삼십사 차 경주 반딧불이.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십이 차 아인스홈은 벌써 완판이 됐어요.
네네네. 그리고 네네네.
제가 거길 가볼 생각입니다.
그, 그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그러면
지금 대현리 요 다른 현장도 벌써 거의 완판이 다 됐거든요.
예. 아, 경주에 또 다른 단지도 벌써 완판이 됐어요.
네. 예. 네네네.
아, 짓고 있고요.
거기는 지금 짓고 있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러면 이십이 차 아인스홈 합천 분양단지 거기를 한번 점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인스홈 경북지사장님. 네, 여기 반딧불이 삼십사 차 아인스홈 분양 단지에서 이십이 차로 넘어왔습니다.
네.
네, 여기는 어, 지역이 어딜까요?
여기는 합천이고요.
네,
지금 그, 그 전에 봤을 때 반딧불이 현장은 뭐 벌판이었겠지만, 예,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쫙 집들이 다 들어서고, 그렇게 이렇게 마당 꾸미시고, 그럼 힐링 아지트가 완성이 되는 거죠.
벌판이었습니다. 아, 네. 뒤에는 아주 높은 산이 보이는데요.
네네네. 저게 매화산이라고 아주 좋습니다.
아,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네. 뭐 여러 가지 지금 아인스홈 주력 모델도 있지만 철콘으로 지어진 또 주택도 있는데 지금은 저건 안 짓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예, 예, 예.
예.
왜냐하면은 이제 시대가 조금 변하다 보니까는 큰 집보다는 이제 작은 집, 그리고 마당도 요 정도면 충분한 사이즈고, 쓰시다 보면은 이것도 넓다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네.
네네. 자, 이십이 차 거의 분양이 완료가 됐을까요?
네네네.
아, 완료가 돼서 지금 뭐 자잘하게 지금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다 지어지는 상태. 예, 예. 지금 마지막 마당 공사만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네. 자, 이게 이동주택이 아니에요.
예, 예, 예.
네.
현장
현장에서 직접 현장 시공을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어.
저희는 현장 시공하고 현장에서 모든 걸 다 하기 때문에 그 우리 이동식 주택이랑 완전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네네. 이 건물값만 거의 일억에 육박을 할 것 같은데 십육 평형이에요.
예, 예, 예.
그런데 이 가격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아, 저희는 가능합니다. <laughs> 네.
가능합니까? 네. 아인스홈이 뭐 경북지사, 경남지사, 본사, 뭐 충남지사 다양하게 전국적으로 분포가 되었는데 지금 몇 차까지 분양이 지금 완료가 되고 있습니까?
네. 네. 예. 네. 지금 삼십사 차, 삼십삼 차까지는 거의 다 됐다고 거의 보시면 돼요.
와, 그래서 각 지역별로 자기가 사는 지역 근처에 다 아인스홈이 분포가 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예. 전국으로 다 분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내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뭐 관심 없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각 지역마다 뭐 아인스홈이
네. 예. 뭐 한 시간 거리 이내에 뭐 보시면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요. 네, 자, 자 일단은 건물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네, 앞에 썬룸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네.
썬룸이 몇 평으로 되어 있죠?
요게 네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썬룸이 네 평.
네네.
네, 썬룸이 네 평이고 가설 건축물, 뭐 체류형 쉼터가 아니에요.
예, 예.
아,
주택은 아니고 근생으로 인허가 나왔습니다.
근린 생활 시설로 인허가 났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이게 준공용 주택하고 버금가는 그런 단열 규정이에요.
예, 예. 맞아요.
여기가 남부 지역입니다.
네, 남부 지역인데 저희는 오버스펙을 써서 이제 중부 일 지역 정도 판넬을 쓰고 있어요.
근데 예. 아, 중부 일 지역이에요?
네.
<laughs> 아, 그럼 강원도하고 동일하게.
네네네.
아, 예.
그래서 뭐 단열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뭐 수도, 정화조, 기초 다 포함입니까?
네. 네. 다 포함입니다. 네.
근데 거기다 땅까지 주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laughs> 네네네. 그런데 구천만 원대?
네네네.
아, 깜짝 놀랄 가격 아니겠습니까? 대신에 이렇게 분양이 안 돼서 딱 한 채만 지으면 손해 나실 것 같아요.
어, 손해 날 수도 있지만 한 채 남아도 저희는 지어드립니다.
아, 그렇, 그렇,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네. 자, 삼십사 차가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네.
이렇게 바뀌는 거고요.
예, 예.
오른쪽에 이렇게 sunroom 있는 버전이 있는데 반대쪽 보면 왼쪽에 sunroom 있는 버전도 있어요.
네, 네. 요거는 이제 뭐 이쪽 뭐 방향성 봐서 서로 최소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간격을 유지하려고, 예, 뭐 좌측 우측 뭐 요렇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아, 이렇게. 네. 네, 원하는 크기대로, 사이즈대로, 네, 제작도 가능하고, 이 경치 한번 보십시오.
집은 예, 다 네네. 네네네.
와, 이 전망이 기가 막힙니다. 제가 오면서 아주 힐링이 됐었는데요.
네.
하, 힐링 아지트, 네, 아지트홈.
그래서 힐링 아지트 아인스홈. 예.
네. 자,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sunroom이 오픈이 되게 되면 뭐 개방감 뭐 끝내줄 것 같고요.
네.
자, 벽체는 metal siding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metal siding 사용하셨고 좌측에 이제 대창이 적용이 됐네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바닥 면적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오십 평부터 시작해서 전용으로 봤을 때 오십 평에서 뭐 칠십 평 사이.
예. 예. 네, 땅, 땅은 그렇고, 네, 그리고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도로 면적 조금 들어가고 공유 부-, 부분 좀 들어가고 해서 아마 칠십, 팔십 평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되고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바닥 면적이 어떻게 돼요?
한 건물 같은 경우에 바닥 면적이 열 평.
열 평.
예. 그리고 다락이 이제 여섯 평.
그래서 십육 평형.
예, 십육 평입니다.
네. 이게 건물 면적 바닥이 열 평이기 때문에 딱 체류형 쉼터 크기긴 해요.
네.
근데 이게 쉼터가 아니고 이 기초 위에 올려놓고, 네, 준공이 나는 겁니다.
그렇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 준공 서류까지 완벽하게 다 지원이 된다면서요.
다, 예, 예.
네. 이거 뭐 토지 분담금은 어떻게 됩니까?
그런 거는 저희가 다 내기 때문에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아, 다 내시는 겁니까?
네, 네.
그러면 들어가는 비용이 등취소득세만 들어가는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아, 아, 이, 그 가격이 나올 수 있나? <laughs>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옆에 보겠습니다.
네.
옆에도 metal siding인데 이 다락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높아요.
예, 예.
네, 전체적인 높이는 어떻게 돼요?
전체적인 옆에는 한 오 미터 정도.
오 미터 정도, 네, 되어 있고 앞뒤로 이 박공형이기 때문에 물 구배가 되어 있어서 뭐 처마음통 만들어주고 뒤에 어, 창고가 있네요.
네네. 네, 요거는 뭐 이제 옵션으로.
네, 옵션으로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예. 네네네.
네, 요 창고가 있으면서 뭐 계절짐들 넣어놓을 수도 있고, 네, 뭐 갖가지 뭐 앞에 텃밭 있으면은 뭐 농기구 넣을 수 있는 거고요.
네네네. 좀 더 깔끔해지죠. 네. 맞습니다.
네, 아, 요렇게 이 기초 말고 여기 앞에 데크도 이렇게 석재 데크가 되어 있는데 이게 현무암인가요?
네. 네.
화강암인가요?
현무암.
현무암.
예, 예.
네, 요거는 요렇게 조성이 뭐 되려면은, 예.
아, 요거는 이제 오셔서 직접 꾸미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까지는 아닙니다.
네네네. 예.
기초는 기본이고요. 네, 조경까지는 본인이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네네. 예, 예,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옆집 보면은 요렇게 석재 담벼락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요런 거는 어, 이렇게 이제 토목공사 하실 때 이렇게 또 구분이 되어 있으신 거죠.
네, 그까지 다 포함되는, 예. 네네네.
예, 따로 내가 돈을 들여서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전부 다, 다 해서 이제 들어와서 그냥 마당 꾸미시고 그렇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까지 기본적인 작업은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네. 아, 네. 네, 기본적으로 토목공사는 다 진행이 됩니다.
네, 다, 예, 다 해놓은 상태에서.
네, 삼십사 차도 요렇게 조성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서 나만의 작은 별장이 일억 미만으로 토지까지 포함을 해서, 그래서 아인스홈을 상당히 선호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미니멀하우스가 원래 토지 분양은 제가 촬영은 웬만하면 안 하는데 각각 전국적으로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사는 집, 자기가 사는 집에서 가깝게 한번 찾아뵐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예. 네. 네네네. 네. 예. 자동차 사는 것보다 싸죠?
자, 네, 네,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지사장님.
네.
네, 여기 썬룸에 왔습니다. 네, 여기가 네 평이에요?
네네네. 예, 여기가 네 평입니다.
네 평.
네. 요거 입주자분 직접 쓰시는 데인데 양해 구하셔갖고 그렇게 또.
아, 네 평이고, 네. 아, 분양이 다 완료가 됐죠.
네네.
그래서 양해를 구하고 촬영하는 겁니다.
예.
앞에 이렇게, 어, 식탁도 놓으시고, 네.
네.
그리고 이제 햇빛에 들어올까봐 이제 커튼도 마감을 다 하셨는데, 커튼을 싹 치고, 네.
네. 이렇게 커튼 치면 또 이렇게 탁 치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봐.
네. 아, 이렇게 한번 쫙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네.
열고, 이게 썬룸이에요.
네네네.
네, 요거를 개방을 하면 풀 개방이 되는 거죠.
네네네.
대표님 찬스 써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한번 쭉 개방을 하면, 네, 이 썬룸 도어가 이게 고, 상당히 고가입니다. 요게 고가.
네, 요거는 옵션입니다.
네, 아, 요건 옵션이에요.
예, 예, 맞습니다.
아, 원래 그러면 오픈형으로
예, 아닙니다. 원래는 다 우리 요렇게 저, 예, 일반 창으로 다 돼 있고요.
일반 창, 네, 일반 창인데, 아, 여기 썬룸, 네, 요렇게
네. 그러면 옵션 창이라 보시면 돼요. 네.
열게 되면 풀 개방이 돼서, 아, 이 바깥 경치를 바로 받아볼 수 있는, 네, 테이블과 뭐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그런 화롯대가 보이고 있는데요.
개방, 개방감 있고. 네네. 네. 네네. 예.
앞에 텃밭도 갖고 계시고 상추도 심으셨습니다.
네.
네, 어, 요게 삼면 개방까지 다 될 수 있도록, 네, 썬룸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 일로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개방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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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도 되고요.
네.
원래는 요런 문인데 일반 시스템 창이나 요런 문인데 폴딩 도어로 바꾸실 수 있다.
맞아요. 네.
네, 약간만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메인 룸은 여기가 여섯 평입니다. 여섯 평.
네.
네, 여섯 평에 metal siding이 사면으로 마감됐고, 이 화이트 색상 대부분 화이트 색상이신 것 같아요.
네네네.
이 본사의 정책이 좀 있으십니까? 딱 규격이 어느 정도 있으신 것 같아요.
이게 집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예, 예, 네.
전국으로. 예. 거기서 이제 나만이 어떻게 꾸미느냐 따라서 조금씩 틀려지신다 보시면 돼요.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자, 들어가면 이게 리버스 형태로 좌우 반전하는 모델이 있는데 일단 이 모델은 오른쪽에 주방과 화장실이 배치가 됐어요.
네네네. 네. 예, 뭐 냉장고 놓고 뭐 설거지 뭐 간단하게 음식 해 먹을 수 있고, 네.
네, 네, 주방 보겠습니다. 냉장고도 놓여져 있고, 네, 기역자 구조의 싱크대와 하부장, 상부장 되어 있고, 네, 요 가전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옵션입니다.
화장실, 네, 화장실 있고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네.
<laughs> 네네네, 요거는 어, 건축주분께서 직접, 네, 지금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별장으로 사용하시는 거죠.
네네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기역자 구조 싱크대고요. 좌측에 화장실, 네, 이렇게 수건장도 아주 크게 되어 있네요.
네. 네.
네, 그리고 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 이게 현장 건축을 하시기 때문에 아주 탄탄하게 제작이 되는 거죠.
네네. 네, 다 가능합니다. 네네.
네, 위에 돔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화장실과, 네, 주방을 보셨고요.
네.
그리고 반대쪽이 여기가 거실.
네, 거실이라 보시면 돼요.
네, 여기가 거실입니다.
네, 충분하시다 하시더라고 전부 쓰시는데.
네. 네, 거실 상당히 충분하네요.
네.
일단 앞에 썬룸이 있으니까요.
네, 이래 봐, 여기서 봐도
네, 거실 확장도 될 것 같고요. 네, 네, 전망이 좋고.
전망 좋고. 네.
난방은 지금 어떻게 돼 있을까요?
전기 필름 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기 필름 난방. 네, 전기 필름 난방이 기본적으로.
네네네. 네네네.
네, 네,
그것도 와이파이 하시면은 자동으로 됩니다. 인터넷 되면.
아이오티 기술.
예, 그,
아, 그거까지. <laughs> 네네네.
네, 그건 옵션입니다.
아, 그것도 옵션입니까?
<laughs> 네.
네. 아, 요즘 옵션이다. 그래서 요즘 에이아이로 해서 뭐 꺼줘, 켜줘, 뭐 다 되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
옵션이라 해서 뭐 엄청 비싼 게 아니고 몇만 원, 요렇게.
예. 그렇죠. 몇만 원.
네네.
네. 인터넷이 들어오면 아마 그 기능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자, 그리고 이제 벽걸이 에어컨을 측면에 설치를 해주셨고요.
네네.
벽걸이 에어컨은 물론 가전이라 이제 옵션이겠지만, 이렇게 설치하시고 그 옆에 콘센트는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만들어 주시고, 여기가 이제 다락이 있고 여기가 일 층이에요. 근데 일 층은 요게 건축법상 이 점 일 미터가 넘어야 됩니다.
예, 예. 네.
예, 그래서 지사장님께서 지금 손을 흔들어도 닿지 않습니다.
높죠?
네, 어, 상당히 높게 제작이 됐고, 벽체 마감은 요게 어떤 걸까요?
높죠? <laughs> 네. 네, 합지.
합지 도배로, 네, 화이트 색상으로 마감되고, 이 올라가는 계단이 좀 남다릅니다.
네네. 네네.
<laughs> 네, 요건 스틸 난간 계단인 것 같아요.
네. 네, 이것도 이제 다 칠해서 가져옵니다.
네. 아, 요렇게.
네.
네, 내구성은 탄탄할 것 같습니다.
간단합니다.
네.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올라가면 다락이 여섯 평이라고 했어요.
네.
그러면 거의 뭐 풀 사이즈인데요.
네. 이렇게 서도 이렇게, 예, 아이고.
어, 대표님 쓰시네요. <laughs> 어, 어.
네네.
여기 박공형인데 여기 가중평균 높이 지키신 거죠?
네. 네.
네. 어, 가중평균 높이 일 점 팔 지키셨기 때문에 양옆은 쓸 수 없지만, 어, 중앙은 쓰네요.
네. 네. 예.
네. 와, 그리고 뭐, 네, 요 침대 이렇게 해서, 아, 부부가 이렇게 오셔서 쓰시면 될 것 같고.
네. 침대 이렇게 쓰시고. 네.
아,
그리고 뭐 이렇게 다 세팅하시고.
네.
네.
여기에 뭐 선반도 놓으셨고, 네, 여기에는 또 픽스창인가요?
네. 네.
아, 피제이 창이네요.
네.
어, 그래서 여기가 여섯 평.
이렇게 이제 네, 직접 꾸미시고 이렇게.
네.
네.
아, 바닥 여섯 평과 다락 여섯 평을 다 쓰시니까 일단 뭐 메인만 열두 평이에요.
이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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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만한 펜션보다 낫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아, 요게 이렇게 뭐 펜션을 이렇게 꾸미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레일 등 위에서 설치해 주셨고요.
네.
너무 어둡다 싶으면 조금 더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예.
예. 요런 것들은 뭐 기본적으로 아, 등만 추가하시면 또 무드등 뭐 넣으시면 될 것 같고.
맞습니다. 기본 다 들어갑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아, 그래서 여기 난간도 뭐 일 점 이 미터 지키신 것 같고.
이렇게 설치돼. 네.
아, 이게 물론 뭐 근린생활 시설로 제작을 했지만 확실히 뭐 안정적으로, 예.
설치됩니다. 네. 그래도 아, 안정적으로 이제 예, 최대한 노력했습니다.
네, 아이들 왔을 때에도 뭐, 뭐 전혀 지장 없이 제작이 된 모델 같습니다.
네네. 네.
자, 그래서 현재 이십이 단지, 네, 와가지고 거의 뭐 분양이 완료된 단지를 봤고요.
네. 네네.
삼십사 단지가 이제 이렇게 꾸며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또 거기만의 또 개성이 있겠죠. 거기는 계곡이 있으니까.
아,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 만약에 계약하시는 분들 어떻게 계약이 되고 중도금 잔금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그 잠시 대표님과 바깥에 나가서 어, 마무리 또 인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같이 한번 나가보시죠.
알겠습니다. 네.
네네. 네.
Telephone goes off in the middle of the night. A voice that you know well, but a stranger's tone, all right. She says, I know what I have done, but I can't live my life like a bandit on the run. So cut me loose or let me in. Let me in, baby. Let me know where to begin. Cut me loose or let me in. Let me in, baby. Either way, I lose, you win. By soft persuasion, you let go of the position you know that you should hold. But Ain't it hard to be a stone? Yes, it is, baby.
네, 이상으로 미니멀하우스가 아인스홈 경북지사장님과 함께 삼십사 차 경주 반딧불이 분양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네. 네. 네.
여기는 이십이 차 분양이 완료된 곳입니다.
맞습니다.
네, 바닥 열 평, 다락 여섯 평, 인허가 설계, 기초, 정화조, 수도 전기, 거기에 토목, 거기에 또 토지까지 합쳐서 구천만 원대의 나만의 별장을 가질 수 있는 전국적으로 아인스홈 단지가 조성이 되고 있는데요.
네네. 네네. 네. 다 포함입니다. 네. 네. 네네네.
계약부터 어, 취득까지 어떤 절차가 있을까요?
네. 네. 뭐 오시면 제일 처음 이제 계약금 십 퍼센트, 건축 따로 토지 따로 이렇게 십 퍼센트씩 들어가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건축의 경우에는 이제 공정별로 이렇게 맞추어서 이제 뭐 기초했을 때 얼마, 그 다음에 이제 건물 이제 뼈대 올라갔을 때 얼마, 그러고 이제 준공 났을 때 얼마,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고요.
네. 네. 네.
토지 같은 경우는 계약금, 그 다음에 중도금, 그래서 뭐 오십 퍼센트 안쪽으로 중도금 받고 준공이 다 나고 나면 잔금 주시면 됩니다.
아, 그렇게 어, 지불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네네.
그래서 나만의 작은 별장이 구천만 원대, 그리고 등취득세만 지불하시게 되면 네, 모든 게 다 일괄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지사, 본사 뭐 다양하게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막 공동 분양이 되고 있는데요.
네. 네네네. 예, 예.
뭐 충남도 있고요.
네네네.
그다음에 경남지사도 있고요.
예, 맞습니다.
제가 미니멀하우스가 경북지사에 처음 방문 드렸지만 이제 경남지사도 갈 예정이고요.
네네. 네네네.
충남지사 본사까지 갈 예정인데 이 건물 생김새는 거의 비슷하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네네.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똑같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 건물 가격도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체계적으로 뭐 아파트를 연상하게 하는 이제 시스템적으로 딱딱딱 정확하게 분양을 해서 건축주분들한테 이제 분양하는 그런 시스템이 적용이 됐는데 이렇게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어, 노하우는 일단 싸게 사야 되죠. 뭐든지 간에. <laughs> 예.
네, 대량으로.
네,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같이 공동으로 이제 짓다 보니까 금액적으로 낮아지는 거고, 그 토지 부분도 또 저희가 최대한 싸게 구입해서 최대한 싸게 이렇게 공급해 갖고 저희가 가다 보니 그 가격이 형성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야. 네. 예. 네, 삼십사 차 경주 반딧불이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요.
네. 네. 네.
이미 지금 분양이 계약하신
네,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나갔습니다.
오십 퍼센트 계약이 됐습니까?
네, 네, 네.
아, 그러면 좀 서두르셔야 될 필요성도 있어요.
네, 앞에 자리는 이제 몇 개 남지 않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네네, 알겠습니다.
계곡 앞자리는. 네.
네. 아, 그래서 착공은 언제 진행이 될까요?
그 유월 한 초쯤부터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 그 부분.
아, 유월 초쯤부터 뭐 한 채 한 채 지시는 게 아니죠.
네.
같이 또 동시다발적으로 짓게 되는 거죠.
네네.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경주 반딧불이 삼십사 차 성황리에 분양을 마치시길 바라겠고요.
네. 네.
중간에 한번 제가 또 들릴 수도 있고요.
네.
삼십오 차, 삼십육 차 계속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때 다시 한번 어, 경북 지사장님을 만나 뵙고 다시 한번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